그 지역에 있는 창작자들이 열심히 모여서 한 작품이 판매가 되면 우리도 좋지만 그것을 같이 만들었던 창작자들에게 경제적인 또 사회적인 가치를 전달해주고, 그들은 자신들이 했던 창작 결과가 어쨌든 자기에게 돌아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그걸 받은 사람도 단순하게 그냥 제품을 샀다가 아니라 지역에 도움이 되는 일을 했다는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큰 약간의 창작의 기쁨이 계속 전달되는 행위를 바라고 있는 거죠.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것이 기업의 이윤 추구랑 가치 추구 사이에서 잘 매칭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엠공사이 사회적협동조합 이사장 박근석입니다. 엠공사이 사회적협동조합은 만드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만드는 기쁨을 공유하기에 만들어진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엠공사이 단체 이름은 메이커의 M과 대전 지역번호 042를 합쳐서 만든 단체 이름이고요. 이렇게 만든 이유는 대전에 있는 창작자들의 모임이라는 그 의미를 담기 위해서 엠공사이라는 단체 이름으로 조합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엠공사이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하는 주 일은 메이커 교육, 다음으로는 메이커들을 도와주기 위한 창작자 지원 활동으로 같이 협업해서 창작 제품을 만들거나 소개하는 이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메이커를 처음부터 시작했던 건 아니고요. 처음에 제가 했던 거는 교구 교육용 완구를 만드는 걸 먼저 시작으로 개인 사업을 시작했고요. 만드는 행위 자체는 계속해서 한 7년 정도 해왔고 한 5, 6년 차까지 그렇게 하다가 그 중에 이제 실제 메이커 스페이스나 또는 교육의 흐름에서 메이커 교육이란 키워드가 이슈가 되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아, 메이커들이 모여서 같이 하는 행위들이 필요하다라고 느끼게 되면서 다음과 같은 단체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조합원은 다 창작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영상을 창작하는 사람, 실제 아니면 구조물을 창작하는 사람, 즉 만드는 사람들, 또 저처럼 교구를 만드는 사람, 아크릴 같은 재료를 가지고 와서 하는 사람들까지 다 창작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조합입니다. 실제로 만드는 사람으로서 만드는 행위를 하는데 혼자서 사실 창작하는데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뭔가 만들 때 보면 지금 뭐 단순하게 공예가 아니라 저희들이 하는 부분 기술을 이용한 여러 가지 창작 활동, 소위 3D 프린터, 레이저 커터, CNC 같은 디지털 제조 기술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혼자 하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서 개인이 만드는 제품들은 그 흐름을 따라가는데 어려움이 있길래 같이 만들면 그걸 따라갈 수 있을 거고, 또한 교육이나 여러 분야에서도 충분한 컨텐츠를 구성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조합을 형성하게 됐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그 메이커 교육이나 또는 메이커 활동에 있어서 조금 주춤하는 사이에 저희들이 지금 주로 하고 있는 건 엠로그라 그래서 메이커 블로그의 두 합성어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 주변에 창작하는 사람들이나 창작에 대한 소식들을 이렇게 공유하는 활동을 하기 위해 그런 걸 취재하고 올리는 행동들을 지금 주 프로젝트로 하나로 하고 있고요. 사실 큰 건 아니지만 사실 이렇게 이건 아크릴 조명이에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스탠드처럼 하고 인테리어로 쓸 수 있는 조명인데, 사실 이 조명을 만드는 거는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지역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 아크릴을 구매해서 저희들이 가공하고 저희 지역에 있는 작가가 이 그림을 그리고 그래서 그 도안에 맞춰서 만들어진 거고요. 나무도 대전에서 구매를 하고 대전에 있는 공방에서 가공해서 그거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손을 딱 타서 만들어진 이 작품들이 하나의 샘플이라면, 이런 형태로 이제 지역에 있는 창작자의 손을 거쳐서 만들어진 제품들을 더 만들고자 하는 게 코로나 이후에 저희들이 하려고 하는 프로젝트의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하는 거니까 돈을 벌어야 되고 수익 활동을 하는 부분이 사실 쉽지 않은 요소이기도 하고요. 저희들이 만드는 사람들이 모였지만 아직 업력이 얼마 안 돼서 사실 실제 수익이 내는 부분이 크지 않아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많고, 코로나 때문에 사실 원래 목적 사업이 사실 메이커 교육으로 잡혀 있거든요. 근데 그 목적 사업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익도 제대로 사실 발생하지 못해서 그렇지만 힘든 것도 많고, 좀 새로운 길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것도 보이고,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온라인으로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소비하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창작자들이 만들어내는 소소한 개인들 또는 지역에서 만들어내는 소품들을 판매하거나 그들을 소개해서 직접 연결되게 만들거나 이런 역할들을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보고 있어요. 저희들이 그 가치 추구를 위해 메이커 교육이 메이커 스페이스나 장비, 즉 오프라인에 거점을 두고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메이커 스페이스를 와서 장비를 봐야 되는 부분, 그거에 대한 격차가 존재하는 거죠. 왜냐하면 장비라는 건 지리적인 것이 필요한 거고, 지리적으로 한 곳에 위치하게 되면 거리가 있는 사람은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지리적인 문제에 따라 생기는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저희들이 이 엠공사이를 만들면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그 다음으로 저희들이 이제 목적 사업 말고 창작자 지원 활동으로, 그러니까 가치 추구랑 이윤 추구를 떼지 않고 하려고 실제로 저희들이 그냥 제품을 만들어서 팔아도 되는데 최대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제품을 사서 지역에 있는 창작자의 손을 한번 거치고 나오도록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수익을 나는 부분은 그런 제품을 조금 판매하는 정도. 근데 그것을 최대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손을 한번 거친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근데 아직까지 크게 사실 수익이 많이 나진 않죠. 이 시국은 시국이라. 그러니까 사실 메이커들이 어떤 수익을 내는 것이 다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메이커라고 하는 게 사실 직업군으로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만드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의 수익원이 부족하니까 제가 이제 그 엠공사이를 만들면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육으로 풀면 충분히 교육의 수요는 이 메이커 교육이란 흐름 속에서도 있고 4차 산업혁명에서의 창작이나 디지털 제조 기술에 대한 수요도 있으니까 충분히 그들에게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단체를 만들고 설립을 해서 진행을 한 거였어요. 그리고 그때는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기관도 대전에 사실은 주 관공서를 기반으로 돼 있었고, 저희들이 처음 생각할 때 그러면서 이제 작년에 겨우 3개 좀 이렇게 생기면 늘어났는데 그래도 올해 6개까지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환경은 조금 조금 좋아지고 있지만 메이커들이 실제 수익을 내고 그들의 경제적인 활동을 하기까지는 아직은 부족한 거죠. 첫 사업 아이템은 드론 만드는 거였어요. 실제로 코딩해서 아이들의 수업에 쓸 수 있는 드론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하는 거를 개발하는 거였고요. 그걸 가지고 시합하는 것까지 해서 실제 교육으로 콘텐츠 만들어서 해보겠다라고 하면 사업을 시작했고, 제가 이제 특허나 이런 걸 받은 것도 이 교육용 완구랑 같이 할 수 있는 패키지, 시합이나 경기를 할 수 있는 것까지 특허를 받아서 이제 사업을 진행했었거든요. 그렇게 만들면서 프로그래밍 또는 외형 설계 또는 금형 제작 등 다양한 창작 기술을 그때 사실 혼자 뛰면서 많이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메이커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데, 어쨌든 그 전까지는 제가 만들고 싶었던 교육용 드론을 만들기 위한 사업을 했었고, 사실 사회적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목적 사업을 갖고 만들어진 조합이어서 목적 사업에 맞는 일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향으로 이후에 해야 될 부분이죠. 근데 실제 코로나로 인한 변화까지 포함하게 되면 사실 저희들은 창작이 즐거워서 만난 사람, 모인 사람들이고 그 즐거움을 공유하고 싶은 거죠. 창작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거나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했거나, 그래서 이걸 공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계속 고민을 할 거고, 그것이 온라인이건 오프라인이건 그것의 한 꼭지, 즉 창작의 기쁨을 전달하는 그것을 공유할 수 있는. 네, 제가 직접 그래서 3.1절 기념으로 한 건데, 이제 작년 이제 그냥 이제 일반인들 대상으로 그냥 자기가 3.1운동에 대한 어떤 메시지를 만들었거나 활동을 했으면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한다고 이걸 만들어서 영상 만든 걸 가지고 인증을 요청했더니 선물 줬어요, 선물. 이 독립선언문으로 만든 책자랑 100주년 기념 시계. 아, 우리가 만든 창작물이 그래도 가치를 만들었구나. 이런 이제 실제 만드는 행위로 조금 더 재밌고 의미 있는 창작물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고. 만들어 볼 거면 제가 생각하는 협동은 단어로 표현하면 소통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 단어를 선택했냐면 저희들이 같이 하려고, 이 공방들이 같이 하려고 처음에 시도할 때 가서 처음 말하면 사실 뭐지? 약간 이렇게 이제 그 거리감을 먼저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접근한 방식이 가서 공방들이나 창작들을 같이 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진 컨텐츠를 체험하는 걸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공방에 가서 먼저 공방 체험 한번 하는 거죠. 창작자들한테 가서 창작자 하는 거 먼저 같이 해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니까 사실 그 관계 없이 그냥 우리 같이 할래요? 라고 했을 때는 사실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통을 기반한 어떤 행위가 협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창작자들이 자신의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그것을 알리고 싶은 욕구도 있고 같이 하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구나, 이런 것도 이제 느낄 때 의미를 가지고 그것이 효과를 낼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볼 때, 왜냐면 혼자서 이제 만드는 사람들은 사실 혼자 작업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이제 내 작업물을 하는데 더 열중하는데 그것을 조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접근했을 때 충분히 관심을 가져줄 때 나름의 보람 또는 가치를 보는 것 같아요.